누군가와 한평생을 동행한다. 근데 쉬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까? 네, 어려운 일이죠. 제가 아내랑 함께 산 지 14년이 되었습니다. 네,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아내랑 결혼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프로포즈를 준비했습니다. 친구가 운영하는 작은 카페를 빌려서 하루 종일 이제 지인들과 세팅을 했습니다. 뭐 우리가 옛날에 유행했던 그 촛길 있지 않습니까? 촛길을 만들고 카페를 꾸미면서 이렇게 하루 종일 준비를 하고 아내에게 연락을 했는데 하필이면 그날 저녁에 아내가 회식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했죠. 안 된다. 오늘 회식 빠져라. 무조건 와야 된다. 그래서 이제 아내를 데리러 회사 앞으로 갔는데 태우자마자 이제 아내가 이제 궁시렁궁시렁 하는 거죠. 오늘 회식 있는데 무슨 일이냐고 막 계속 이렇게 아내가 계속 물었습니다. 그래서 막 모른 척하고 카페가 있는 곳으로 이렇게 아내를 데리고 왔는데 들어가기 전에 제가 지인들에게 연락을 했겠죠. 이제 아내가 도착한다. 그 전에 이제 지인들이 촛불을 다 밝혀놓고 하트 모양으로 그 안에 아내가 이제 앉을 수 있는 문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카페에 들어서자마자 이제 촛불이 켜져 있고 아내에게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의자에 이렇게 앉도록 하고, 아내가 이제 평소에 프로포즈를 받으면 듣고 싶다라는 곡이 있었습니다. 그게 성시경의 두 사람이라는 곡인데 그 노래를 기타 연주와 함께 불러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노래를 불러주고 반지를 끼워주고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 나와서 아내에게 꽃다발을 전해주고 이렇게 케이크를 전해줬을 때 아내가 이제 닭똥과 같은 눈물을 흘리며 너무 감격스러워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토록 꿈꿔왔던 프로포즈의 모든 요소가 그 자리에 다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뿌듯한 상황이죠. 그렇게 함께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 14년이라는 시간 동안 함께하는 그 시간들이 어떻겠습니까? 누군가 지난주에 제가 사랑방 모임을 할 때, 지지난주인가 사랑방 모임을 할 때 그런 걸 물어봤습니다. 뭐 맨날 물어보는 말이죠. 뭐 목사님은 다시 태어나면, 다시 태어나지 않을 거니까, 다시 태어나면 지금의 아내와 결혼을, 사모님과 결혼을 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마음속으로.
네. <laughs> 네, 저는 한다고 했습니다. 대신 조금 늦게 <laughs> 조금 더 내가 하고 싶은 거 더 많이 하고 네, 결혼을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사회 속에서 만나는 관계들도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아, 이 사람이랑 영원할 줄 알았는데 언젠가 이제 떠나가는 사람들이 네, 하나둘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목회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외부 사역들을 이렇게 하다 보면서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 영원할 거라 생각했고 함께 끝까지 갈 거라 생각했던 그 사람들이 떠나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요즘 들어 무슨 생각들을 하냐면, 아, 영원한 것은 없구나. 네, 그런 생각들이 이게 더 많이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발버둥 치고 더 붙들려고 하고 어떻게든 이 사람들과 함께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네, 이런 것들이 잘 되지 않을 때 뭐 내심 인간이기 때문에 서로 실망하기도 하고 네, 조금 마음이 불편해지기도 하고 네, 그런 관계들이 점점 많아지는 거죠. 작은 오해와 또한 여러 가지 이해관계들과 네, 생각이 맞지 않아 이렇게 깨어지는 관계들을 보면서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이 영원한 관계는 과연 없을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성경 말씀을 준비하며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세상에는 영원한 것이 없지만 우리에게 영원한 동행자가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에덴 동산을 만드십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이 이제 에덴 동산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서 영상을 봤는데 너무 아름다운 곳이죠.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 많은 것들 노력하지 않아도 많은 것들이 누릴 수 있는 곳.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돈 많은 백수를 꿈꾼다고 하는데 그 모든 것들이 다 갖춰져 있는 곳. 그것이 바로 에덴 동산입니다. 하나님은 그곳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그곳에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며 기뻐하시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인간은 세상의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참 행복을 누리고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기 시작하며 이 관계가 깨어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기쁨을 우리가 상실하게 된 거죠. 우리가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들을 살펴보며 이러한 내용들을 계속적으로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에덴이라는 뜻은 기쁨, 즐거움, 풍요로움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동산이라는 것은 울타리가 쳐진 정원입니다. 외부로부터 단절된 어떻게 보면 왕이 소유하고 있는 그런 정원과 같은 거죠. 이 정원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왕의 허락을 받은 사람, 왕이 이곳에 있도록 허락한 사람만이 이 동산에 살 수 있는데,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두 사람, 이 아담과 하와가 이곳에 살도록 허락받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각종 나무의 실과를 따먹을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거기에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삶도 허락하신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정해진 시간에 나와 아담과 하와 대화를 나누시고 동행하며 살아가십니다. 그리고 이 에덴 동산으로부터 네 개의 강이 흘러나오는데 비손과 기혼과 힛데겔과 유브라데라는 강이 흘러나옵니다. 근데 이 강들이 각지로 흩어져서 흘러가기 시작하는데 이 강이 흘러가는 곳마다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생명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생명이 살아가서 죽어가는 땅들을 살리고 그 주변을 풍요롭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땅과 바다로 들어가면서 새로운 생명을 계속적으로 부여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잠시 후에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에덴 동산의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시는데 이 나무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 2장 17절 말씀에 보면 함께 읽겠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런 말 많이 하죠. 하나님 왜 선악과를 만드셨는가? 이런 질문들 참 많이 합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선악과는 선과 악을 구별하는 내 역할을 하는 도구인 동시에 하나님과 인간을 구별하는 장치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분명한 경계가 있고 이 경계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선악과인 거죠. 이 경계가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인간은 스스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게 될 겁니다. 옛날에 영화 중에 이런 영화가 있죠. 범죄와의 전쟁. 거기서 이제 최민식이라는 배우가 경찰서에 잡혀오지 않습니까? 뭐 나쁜 짓을 하다가 경찰서에 잡혀왔습니다. 근데 이 경찰서에 잡혀온 최민식이 뭐라고 합니까? 마, 너그 서장 남천동에 살제? 마, 내가 너그 서장이랑 어제 밥도 먹고 마 사우나도 같이 하고 마 그랬어 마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서장을 알고 있다라는 게 곧 자신에게 권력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한 가지 더 질문해서 최민식이 서장입니까? 서장과 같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은 거죠. 그런데 마치 최민식이 서장과 같은 동일한 동급인 사람으로 자신을 생각하고 자신의 권력을 주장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우리가 선악과를 먹는다라는 건 그와 같은 거를 하는 거죠.
사람이 하나님과의 경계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스스로를 하나님이라 생각하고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고 자신이 말하는 것이 모든 것들이 다 옳다라고 말합니다. 그걸 잘 보여주는 게 뭡니까? 선악과를 먹고 난 이후에 인간의 모습이죠. 사람은 뭐라 말합니까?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을 때 난 아무 잘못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만드신 여자가 이 선악과를 나에게 먹게 만들었습니다. 아담은 이 책임을 누구에게 집니까? 하와에게 떠넘기는 거죠. 왜요? 내가 절대적인 선이 되었기 때문에. 그러면 하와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뱀이 이 나무의 실과를 나에게 먹게 만들었습니다. 하와는 뭐라고 말하는가요? 책임을 하나님께 전가시키는 거죠. 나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뱀이 나를 유혹해서 내가 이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이게 선악과가 우리에게 준 죄의 본성이라는 겁니다. 내가 절대적인 선이야. 모든 관계에 있어서 문제는 뭡니까? 내가 절대적인 선이 되니까 다른 사람을 포용할 수 없는 거죠. 부부관계에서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왜 부딪히는가요? 내가 선이 되기 때문입니다. 모든 남자들의 공공의 적인 배우가 있습니다. 최수종이라는 배우가 있죠. 최수종이 하희라라는 이 사람 분과 이렇게 결혼을 해서 이게 생활을 하는데, 하희라 씨의 특징이 뭐냐면 밖에 나갔다 오면 옷을 아무 때나 벗어서 양말을 아무 때나 벗어서 이렇게 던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보통 많은 사람들이 짜증을 내고 화를 내겠죠. 제발 옆에 조금만 가면 빨래통 있는데 거기 집어넣어라. 근데 최수종 씨도 이거 한두 번 이렇게 이 하희라 씨가 그걸 지키지 않으니까 그 다음부터 어떻게 했냐면 내가 그냥 빨래통에 넣는 거죠. 그리고 그냥 하희라 씨의 모습을 그대로 인정해 주는 겁니다. 내가 선이 된다고 한다면 이 사람의 모습이 끊임없이 지적하고 질타를 했을 건데 그걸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도 그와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왜 선악과를 만드셔서 우리를 죄에 빠뜨렸냐라고 말을 하지만 우리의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모습까지도 모두 포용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우리가 계속적으로 창세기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성령께서 운행하셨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운행하신다라는 건 무슨 의미라고 했죠? 어미새가 날개를 펼쳐서 퍼덕이며 이 주변으로부터 오는 공격으로부터 새끼를 보호하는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의 바로 축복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삶에서 벗어난 사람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이 관계가 깨어지는 요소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런 말들을 참 많이 합니다. 하나님께 실망했어.
하나님께 실망했어. 사람들에게 실망했어. 주변 사람들, 교회 사람들에게 실망했어. 실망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실망한 이유가 뭘까요? 왜 우리는 하나님께 실망했다라고 표현을 하겠습니까? 왜 그런 말을 할까요? 내 뜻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기도한 대로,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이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실망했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뭡니까? 선과 악을 구별하는 그 기준이 누구라고요? 내가 되는 겁니다. 내가 하는 방법과 내가 구하는 방법들은 다 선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해줘야 돼 라고 생각하는 교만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신앙생활로부터 우리를 이탈하게 만들고 우리를 신앙으로 떨어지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믿음은 뭘까요? 믿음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날개 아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 생활이고 우리가 지향해야 돼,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신앙생활의 본질이죠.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아담과 하와는 이 선악과를 먹고 이 에덴 동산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에덴 동산으로부터 추방된 아담과 하와를 그대로 방치하십니까? 아니죠. 여전히 함께 동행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방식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우리를 지켜주시고 아담과 하와를 보호해 주시며 또 한 번 새로운 길을 열어가시는데 그 최종적으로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그 길이 뭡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한 번 더 이 에덴 동산에서의 삶이 회복될 수 있는 그 길을 우리에게 예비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인 거죠. 그래서 공동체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세워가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살펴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나와 너를 서로 인정하고 나와 너가 만나 우리가 되는 이 교회 공동체를 우리가 온전히 세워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세워진 이 교회를 통해 어떤 역사가 일어나야 될까요?
생명의 근원이 되는 에덴 동산에서 흘러나오는 네 개의 강은 주변 땅으로 흘러가 생명을 부여합니다. 이런 모습과 비슷한 장면이 에스겔 47장에 등장하는데 우리 에스겔 47장 8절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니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에스겔 47장의 환상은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장면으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성전에서 이제 물이 흘러나오는데 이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모든 생물이 살아나고 그리고 죽어가는 바다가 되살아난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근데 이 물이 어디로 흘러가냐면 우리가 8절 말씀에 보면 아라바라는 지역으로 흘러가게 되는데 이 아라바라는 지역이 뭐냐면 뜻이 뭐냐면 황무지, 사막이라는 뜻입니다. 이 아라바라는 지역이 지구상에서 가장 낮은 땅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200m 정도 이렇게 낮은 곳에 있는 땅인데 이 아라바를 지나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지도에 보면 사해가 나옵니다. 죽은 땅이죠. 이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아라바라는 이 땅을 지나 사해로 흘러 들어가는데 오늘 읽었던 이 에스겔의 말씀에 보니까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어떻게 된다고요? 모든 생물이 살고 죽음의 땅이라고 불리는 그 사망이 살아나기 시작하고 사해, 죽음의 바다라고 불리는 그 바닷물이 살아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놀랍지 않습니까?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주변 땅을 죽어가는 바다를 살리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성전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교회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죠. 성경에 보면 교회를 두 가지로 표현합니다. 고린도전서에 나오죠. 공동체로서의 교회와 개인의 성전으로서의 교회. 이 두 가지의 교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이 두 가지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생명을 살리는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의 본질이고 교회로 부름받은 우리의 삶의 본질이라는 거죠. 아버지께서 목회를 하실 때 이제 부모님께서 목회를 하실 때 달동네에서 목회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죠. 뭐 전자제품이 고장나면 전자제품도 고쳐주고 가전제품도 고쳐주고 뭐 사회복지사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분들이 연결해줘서 이분들이 기초생활수급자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병원에 입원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치료받을 수 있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만들어주는 거죠. 근데 그곳 가운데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그들의 삶이 달라지기 시작하고 고백들이 달라지기 시작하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생명을 얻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이 교회가 감당해야 되는 삶의 모습이죠. 우리 원장님도 그런 삶을 살아오신 분 아닙니까? 한평생을 독거노인들, 몸이 불편한 분들을 돌보며 그렇게 양로원을 운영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게 시작되었죠. 그리고 우리 또한 그런 삶을 위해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런 말들을 많이 하죠. 교회가 작은데, 교회가 어려운데 왜 계속 일을 하냐고, 왜 뭔가 일을 만들고 뭔가를 하려고 하냐고 그렇게 많이 말합니다. 자, 왜 합니까? 왜 할까요? 이것이 교회의 존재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고 그들을 일으켜 세우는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교회는 죽은 교회인 거죠. 하나님 이 땅의 교회를 그런 목적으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사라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죄된 본성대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지금 시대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어떤 희망이 있을까요? 생명을 흘려보내는 사람들이 있어야, 이 생명을 흘려보내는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있어야 아라바와 같은 이 땅이 살아나고 소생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교회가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일을 감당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일을 온전히 감당할 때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게 복음적인 삶입니다. 복음의 삶은 단순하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것이 복음의 삶입니다. 이것을 잃어버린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닌 거죠. 이것을 잘 실천하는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 생명을 살리는 교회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의 죄 가운데 죄를 지었던 아담과 하와를 구원하시는 그 여정을 만드시지 않습니까? 다음에 살펴보겠지만 창세기 3장 15절에 나오는 여자의 후손을 통해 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고, 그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까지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은혜를 누려서 지금 새 생명을 얻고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생명을 부여받은 자들에게 하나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임마누엘이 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 어느 곳에 있든지 너희와 함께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와 동행하신다라는 겁니다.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사실을 믿을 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거죠. 참 살아가기 힘든 시대입니다. 매주 뉴스를 보면 또 암울한 뉴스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죠. 이런 뉴스를 보면 무슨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사람들이 모든 것들이 다 무너져가고 모두 다 힘들다고 말하는 이 시대에 그들이 살릴 수 있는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바로 교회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이라는 겁니다. 똑같이 힘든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거죠. 에덴 동산에서 흘러나오는 강이 주변을 살렸던 것처럼, 에스겔의 환상처럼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아라바와 사해 바다를 살려냈던 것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이 땅을 회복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 일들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기 전에 이 이야기를 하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부교역자 시절 한 성도님이 저에게 찾아와서 눈물을 흘리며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정말로 아끼는 동생이 있는데 늘 동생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동생이 어저께 사고를 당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말을, 그 소식을 들은 이분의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내일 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교회에 나오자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그 사람이 사고가 나서 죽어버린 거죠. 그 죄책감에 이분이 너무 힘들어 하시는 겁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에는 내일이 없습니다. 누군가를 살리는 일에는 내일이 없습니다. 지금 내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다면 그 사람들이 살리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오늘의 삶인 거죠. 그것이 우리를 성전으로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초대하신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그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